비타민 C 세럼을 발랐는데 따가운 경험 하신 적 많으시죠? 그래도 효과를 위해서 참고 써야 하는지 고민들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따갑다는 거는 피부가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비타민 C 성분이 환자분의 피부에 맞지 않는다는 뜻인데요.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세요. 따갑다는 거는 효과가 있다는 거 아닌가요? 명현 효과라던가 해서 초반에 좀 나빠지는 것이 오히려 나중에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따갑다는 거는 피부염이 생기고 있다는 것이고 피부 장벽이 손상이 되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를 무시하고 참고 계속 사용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더 심한 트러블을 유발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비타민 C의 효과를 포기해야 할까요? 비타민 C는 알고 계시는 것처럼 항산화 효과가 있고 피부 미백 작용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피부에 맞지 않는다면 바르는 것보다는 음식이나 영양제로 섭취를 해서 체내에서 자연스럽게 피부 건강을 도와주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방법은 피부 부담을 줄이면서 비타민 C를 충분히 섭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피부가 예민한 경우 기초 스킨케어를 선택을 하실 때 너무 여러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기보다는 성분이 이제 최소한으로 들어간 저농도의 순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뭐 다른 방법이 있는데 비타민 C 세럼을 바르고 불편함이 있다면 매일 쓰지 마시고 따가움이나 가려움이 다 좋아지고 그 후에 또 발라보시고 이틀에 한 번 혹은 3, 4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쓰다가 적응이 된다, 그런 경우에 매일 쓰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꼭 기억하실 거는 피부가 따갑다는 거는 절대 좋은 현상이 아니고 피부가 손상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해서 바르지 마셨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